어어. 야, 뭐야 이거 씨. 춤을 춘다. 춤춘다, 춤춰. 몇 마리 못 탔노? 어, 무거워. 어, 무거워, 씨. 야, 줄 다 탔다. 아!
맞아, 괜찮아.
뭐야? 아, 두 마리 빠졌어. 왔다! 어, 뭐야, 뭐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아니야.
뭐야, 뭐야? 어, 아, 대구였어. 아씨.
세 번, 세 마리.
아버지 몇 마리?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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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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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들어, 들어요. 두 마리. 씨알 붉은. 첫 포인트. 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? 어? 입질! 입질, 입질, 입질! 입질, 입질, 입질! 내리자마자, 첫 포인트 내리자마자. 가봐 볼까요? 아, 세 마리. 몇 마리 없네. 두 마리밖에 없어. 오, 크다 이거. 아, 많이 탔다. 어, 춤춘다, 춤춰. 아, 볼까요?
어, 무거워. 오, 줄 다 탔다. 오, 춤춘다. 내려가자마자. 추, 어, 저, 뭐야, 뭐야, 뭐야.
노래가 아니야? 노래가
하나 봐야겠다. 하나 보세요. 아우, 줄 다 탔다. 사이즈 괜찮네. 오오, 춤추는데 지금? <laughs>
몇 메다 몇 메다야?
이십 미터 정도 돼요. 바닥 찍고 두 바퀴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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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바닥 찍고 두 바퀴 정도. 하나 봐야겠다. 강해, 강해서. 오, 줄 다 탔다. 아, 좀 풀어줘, 저거. 오, 몇 마리?
뭐야?
아, 너, 너무, 너무 땡겼다. 아, 이게 너무, 너무, 좀, 좀, 좀 풀어요, 잠깐만. 좀 조금만 풀어. 예. 됐어. 이건 좀, 이건 괜찮네. 아버지 몇 마리? 어? 두 마리? 한 마리네. 아, 여러분 두 마리. 두 마리, 두 마리다. 사이즈 실하다.
아, 가만히 있다.
왔다! 와, 뭐야, 뭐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아니야.
어, 뭐야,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? 어? 벌써? 뭐야, 뭐야? 어, 아, 대구였어. 아씨.
세 번, 세 번, 세 번이.
아, 어쩐지 춤을 추더라. 오우씨. 이야, 제법 많이 휘는데요? <laughs> 야, 씨, 춤춘대.
한 바퀴 남아요, 한 바퀴.
너무 많이 남았다. 아, 한, 어? 어, 꽤 크다. 예. 여기, 조금 더, 더. 더, 더, 더. 아. 오케이. 좀 풀어요. 어, 이거 꽤 큰데? 몇 마리고. 여기도 한 마리 있다. 뭐예요? 몇 마리? 여, 와, 여기 많이, 야, 여기. 와! 줄 다 탔다. 와. <laughs>
아, 비행기 타고 갔다 오 분 남아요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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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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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들어요. 두 마리. 씨알 붉은. 아, 와이씨. 뭐야? 사이즈가 좀 되나? 오, 두 마리다, 두 마리. 야, 이게 손질을 해와야겠다, 다음부터.
아, 손질한 게
이렇게 따고, 내장. 그러니까 내장이 먹어보. <laughs> 결국에 그래도 빵이 똥똥하네.
똥똥.
야, 이거 너무 일인데? 오십 마리?
무슨 말이야?
사십 마리?
쉬어봐 그러면은.
아, 싫어.
야, 엄마는 찍지 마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. 와, 이거.
어, 보자 보자 보자.
아, 세, 세지 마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.